출발했습니다.
강석인과 이은택의 아마 암흑 골머리 나인, 예, 이 두 명의 선수가 공격력에 집중을 하면서 결국에는 자석 사이렌 이용을 할 생각이거든요.
원래는 항상 강석인 선수가 세티나인을 탔었는데 연습을 거듭할수록 문호준 선수가 워낙 상위권에 있고 싶어하는 그런 본능이 남아있다 보니까 차라리 세티를 타고 주행을 하게 만들고 강석인 선수가 중간에서 끊어주는 역할들을 하다 보니까 그게 더 오히려 팀워크적으로 맞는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말씀 그대로 앞에 본인 앞에 누가 있는 꼴을 못 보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 주행 본능, 일 등 본능이 굉장히 먹혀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자, 이번에도 전대웅이 바로 뒤쪽으로 받침해주고 있습니다. 김승태가 아, 일단 근처에는 위치해 있는 상황이 되겠는데요.
네.
그래서
아, 제닉스의 나머지 선수들이 아래쪽으로 좀 많이 나와 있는데요.
그리고 정말 재밌는 게 오늘 경기에서 최영훈 선수가 또 자물쇠를 이렇게 빠르게 획득을 했어요.
그렇죠. 네.
이상하게 최영훈 선수에게는 자물쇠가 자주 가더라. 이런 얘기도 분명히 있거든요.
김승태 선수가 많이 외로운데요.
어.
이거 너무 많이 외로운데다가 지금 최영훈 선수가 중간에 한번 막아준 것 같죠, 몸으로.
거리 차이 많이 나긴 하는데 유영혁 선수가 우선 자석 타겟팅만 잡히는 거리에 든다라고 한다면 어느 정도 따라붙을 수는 있거든요.
유창현 선수의 번개. 저것이 정말 적절한 타이밍에 떨어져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선 자물쇠 하나 정도는 필요합니다.
자, 일단 문호준의 세 개의 쉴드와 함께 위쪽으로 올라갔습니다. 유영혁 선수가 바로 이 위에 있습니다만 일단 쉴드를 한번 미사일을 견뎌내고 있습니다. 이 위 유영혁.
그리고 유영혁 선수가 이런 식으로 저, 자, 전대웅 선수만 조금 더 아, 빼주면 여기서 물이 날라오네요.
두 개입니다. 두 개요. 네. 근데 번개가 두 개고 자물쇠가 완성이 된 제닉스거든요.
그런데 그렇죠. 문제는 여기서 중요한 게 거리 차이가 더 벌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먼저 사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몰라요. 이거 모른다는 얘기예요.
자, 이제부터가 이제 승부거든요. 이제 나오는 아이템이 진짜인데 번개가 나오긴 나왔습니다. 유영혁, 김승태도 번개.
어, 또? 네.
아, 물 떨어졌고요.
지금 펜타 제닉스 쪽에만 번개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물쇠 하나가 아쉽기는 합니다. 또, 또, 또!
자, 김승태 선수 황미 타겟팅.
유영혁 또!
근데 지금 천사로 막아줬고요. 이러면은 전대웅 선수가 갈 수 있도록 문호준 선수가 중간에서 가드 역할을 해줄 수 있거든요.
쏟아 부으면 돼요. 쏟아 부으면.
자, 문호준 선수는 쉴드로 우선 번개 막아줬어요.
그리고 위에 크게 뛰는 문호준 위쪽으로 올라갔죠. 자, 이러면 다시 한 번개.
자, 황금 쉴드 하나로 이번에 번개도 막아주면서 우선 문호준 선수 일 등 가고 있는데
네?
네.
중요한 건 중간에서 막아줄 선수들이 없다는 거. 이제부터 문호준 선수가 공격당할 일밖에 없어요.
이은택.
유창현 선수가 예, 순간적으로 자물쇠가 떴기 때문에 공격 성공이 됐고 막으면서 들어가면 되죠.
자, 여기서 날라오는 아이템만 없으면 이은택!
사이렌으로 뭐 있나요? 있어요? 없어요.
절망적인 상황이었지만 번개 세 개가 동시에 제닉스에게 주어지면서 그것도 자물쇠가 완성이 된 상태였고 유창현 선수가 그 다음 자물쇠에서 아예 걸어 잠그면서 역전이 가능해졌죠.